안녕하세요. 고마워아이티 정쌤이에요. 여러분, 혹시 인터넷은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어떠한 결합 할인이 적용되었는지, 가족 중 누가 어떻게 묶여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생각보다 복잡하고 할인받는 조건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인터넷 결합 할인. 오늘은 케이티통신사의 인터넷 결합 할인 상품부터 무엇이 있는지 또 어떤 식으로 할인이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케이티 인터넷 결합 할인 상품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프리미엄 가족 결합, 총액 결합, 패밀리 결합, 프리미엄 싱글 결합, 이렇게 총 네 가지의 결합 할인들이 있는데요. 보기만 해도 머리가 복잡해지죠? 오늘 정쌤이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프리미엄 가족 결합. 이 녀석은 가장 높은 할인율을 자랑하는 결합 상품인데요. 그만큼 맞추기 힘든 조건이 있습니다. 결합 기준은 인터넷 한 대와 엘티이 육만 오천팔백구십 원 이상 혹은 파이브지 팔만 원 이상의 요금제를 사용하는 핸드폰이 최소 두 대 이상 같이 결합되어야 할인이 가능한데 총 다섯 대까지 결합이 가능합니다. 높은 요금제를 사용하는 게 필수여야 하는 까다로움을 지닌 만큼 결합으로 이십오 퍼센트 할인, 또 휴대폰 요금의 선택 약정으로도 이십오 퍼센트 중복으로 할인이 되어서 팔만 원짜리 요금제를 하더라도 사만 원에 이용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조건을 충족하는 모든 핸드폰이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받는 것은 아닙니다. 휴대폰 중 단 하나의 대표를 정하고 그 대표를 제외한 모든 폰, 최대 네 대의 폰까지 이십오 퍼센트의 할인을 받습니다. 그럼 대표로 지정된 폰은 아무 혜택이 없을까요? 그럴 리가요. 파이브지 폰 팔만 원 요금제 기준으로 인터넷 오천오백 원 할인, 휴대폰 오천오백 원 할인이 적용됩니다. 두 번째, 총액 결합 할인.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보편화된 결합 할인인데요. 결합 기준이 가장 자유롭다고 볼 수 있어요. 인터넷 한 대와 휴대폰 한 대에서 다섯 대까지 자유롭게 결합이 가능하고요. 파이브지, 엘티이, 쓰리지 구분 없이 결합이 가능해서 혼자서도 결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할인 혜택은 결합하는 모든 휴대폰에 요금제 기본값을 더하여 총액이 높을수록 혜택도 높아지는 방식입니다. 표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만약 두 분이서 오백 메가 인터넷과 팔만 원짜리 요금제를 쓰고 계신다면 합산 총액은 오로지 요금제 기본값으로 진행이 되니 팔만 원 플러스 팔만 원이 되어서 십육만 원이 측정되겠죠? 그렇다면 저 표에선 십사만 천구백 원에 해당하는 할인을 제공받으니 이만 이천백십 원을 할인받을 수 있고, 추가적으로 인터넷으로 오천오백 원을 할인받으니 이만 칠천육백십 원을 할인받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백 메가 이상 인터넷과 휴대폰을 결합 시 기가급 결합이라고 해서 오천오백 원 추가 할인이 적용됩니다. 그럼 총 삼만 삼천백십 원을 할인받으실 수 있겠네요. 근데 여기서 휴대폰 할인 금액은 전체에 적용되는 것이지 한 대당 할인이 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지정 할인과 기여도 할인 중 하나의 방식을 선택해서 할인을 받으셔야 하는데요. 지정 할인은 휴대폰 하나에 몰아서 할인을 받는 것이고, 기여도 할인은 총액에 얼마나 기여를 했는지에 따라서 할인을 받는 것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진행한다면 지정 할인을 받는 게 좋겠고, 친구랑 같이 사는 것이라면 아무래도 기여도 할인이 좀 더 깔끔하겠죠. 세 번째, 패밀리 결합, 휴대폰이 필요 없는 결합입니다. 오로지 인터넷끼리 결합을 하는 건데요. 그럴 일이 있나 싶겠지만 독립을 하시는 상황이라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합 기준은 모회선으로 둘 인터넷 한 대와 자회선으로 둘 인터넷 한 대에서 최대 두 대까지 결합이 가능하고요. 본가는 모회선으로 두고 추가 인터넷이 자회선으로 등록되며 할인 혜택은 자회선 쪽에만 제공이 됩니다. 그만큼 다른 복잡한 할인보다 할인량이 크지가 않아요. 하지만 속편히 진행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네 번째, 프리미엄 싱글 결합. 독립을 하셨는데 가족분들과 통신사가 다르고 높은 요금제를 유지하신다면 제격인 상품입니다. 결합 기준은 오백 메가 패밀리 결합 인터넷 한 대와 파이브지 팔만 원 이상 혹은 엘티이 육만 오천팔백구십 원 이상의 요금제를 사용하는 휴대폰 한 대만 결합이 가능합니다. 까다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혼자서도 가입이 가능하고 요즘 파이브지 폰 쓰시면서 요금제를 적게 사용하시는 분도 적을 뿐더러 독립을 하게 되면 이런 상황이 생각보다 많이 생기거든요. 표를 보시면 인터넷으로만 만 천 원 할인에 휴대폰 이십오 퍼센트 할인, 거기에다가 휴대폰 선택약정 이십오 퍼센트도 중복으로 할인이 가능해서 총 반값의 요금을 할인 적용받게 되니 할인량 자체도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총 네 가지의 케이티 결합 할인 상품을 보셨는데요. 아마 생각보다 복잡해서 놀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고마워 아이티에서 상담하시는 베테랑 상담사분들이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니까요. 혹여 이해가 어려우시다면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주세요. 오늘 전해드린 정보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고마워아이티 정쌤이에요.
믿을 수 없는 인터넷 혜택, 인터넷 당일 설치 가능하고 국내 최대 조건의 사은품 사십육만 원 당일 즉시 지급. 인터넷 가입은 역시 고마워아이티.